복된 금요일 아침입니다. 신성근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누가복음 19장 말씀입니다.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여리고에 들어가 지나가고 계셨다. 삭개오라고 하는 사람이 거기에 있었다. 그는 세관장이고 부자였다. 삭개오는 예수가 어떤 사람인지를 보려고 애썼으나 무리에게 가려서 예수를 볼 수 없었다. 그가 키가 작기 때문이었다. 그래서 그는 예수를 보려고 앞서 달려가서 뽕나무에 올라갔다. 예수께서 거기를 지나가실 것이기 때문이었다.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러서 쳐다보시고 그에게 말씀하셨다. 삭개오야, 어서 내려오너라. 오늘은 내가 네 집에 묵어야 하겠다. 그러자 삭개오는 얼른 내려와서 기뻐하면서 예수를 모셔드렸다. 그런데 사람들이 이것을 보고서 모두 수군거리며 말하였다. 그가 죄인의 집에 묵으려고 들어갔다. 삭개오가 일어서서 주님께 말하였다. 주님, 보십시오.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겠습니다. 또 내가 누구에게서 강제로 빼앗은 것이 있으면 내외로 하여 갚아주겠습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다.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인자는 잃은 것을 찾아 구원하러 왔다. 네, 벌써 금요일입니다. 이제 주말 지나면 성탄절이고 연말이 금방 지나갈 것 같습니다. 이 연말 은혜로만 가득한 베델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누가복음 19장에는 우리가 아주 잘 알고 인물 하나가 나옵니다. 삭개오입니다. 삭개오라고 하는 인물, 아주 많은 관심과 사랑을 받는 인물 중 누가복음에서 아마 예수님을 제외하면 가장 유명한 인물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삭개오라고 하는 인물이 있었습니다. 그는 세리였고 예수님을 보고자 하였고 키가 작아서 예수님에게 쉽게 접근할 수 없었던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던 사람입니다. 뽕나무에 올라서 예수님을 먼 말치에서라도 얼굴만이라도 좀 보기를 원하여서 그는 발버둥 치며 노력하여서 예수님을 발견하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삭개오를 발견하셨고 예수님께서 삭개오를 부르셨고 삭개오가 구원받은 그 구원의 대열에 동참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긴 두 가지 노력이 들어갑니다. 삭개오의 노력 그리고 예수님의 노력입니다. 삭개오는 노력하였습니다. 열심히 발버둥 쳤습니다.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 예수님에게 접근하려고 했습니다. 근데 그 노력은 예수님을 보고자 하는 노력이었지 구원받으려고 하는 노력이었다라고는 보기 어려울 것 같아요. 예수님의 노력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삭개오에게 다가가셨습니다. 삭개오를 초대하셨습니다. 그리고 삭개오의 집에 머무셨습니다. 그 예수님의 노력은 참으로 위대한 결단이었습니다. 주변의 사람들이 죄인의 집에 들어갔다라고 수군거릴 정도로 예수님은 중대한 결단을 하시는 겁니다.
어떤 결과가 나오죠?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느끼고 예수님을 영접하여서 구원받게 됩니다. 먼저 회개하는 삶을 경험하게 됩니다. 자신의 소유를 팔아서 나누게 되고 자신이 착복한 것이 있으면 다시 돌려주겠다, 네 배나 더해서 돌려주겠다라고 하는 결단과 회개가 있죠. 예수님의 이 노력, 우리가 주목할 것은 예수님의 오심입니다. 예수님께서 10절에서 아주 정확하게 말씀하십니다. 인자는 잃은 것을 찾아 구원하러 왔다. 크리스마스의 메시지가 여기 있습니다. 예수님의 오심은 잃어버린 영혼을 구원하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크리스마스가 복된 계절인 이유도 여기 있는 것입니다. 크리스마스가 아주 귀한 계절이고 우리 그리스도 신앙의 정점에 있는 이유도 여기 있는 것입니다. 잃은 영혼들을, 잃은 양을, 잃은 우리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님의 사랑, 그것이 바로 크리스마스인 것입니다. 이 귀한 계절에 주님의 노력을, 주님의 마음을, 주님의 비전을 듣고 경험하고 회개하여 구원받은 백성의 대열에 함께 할 수 있는 귀한 베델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귀한 계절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계절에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주님 앞에 회개하며 구원받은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주님이 오신 것은 잃어버린 영혼을 구원하기 위하여 오셨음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오늘 하루 승리하는 베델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축복합니다.